사라지는 모든 것에게 감사하십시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. 피는 꽃도 뜨는 해도 사랑도 생명도 모두 사라집니다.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이 몸은 무상하니 오래가지 못한다. 지금 이 순간을 귀하게 여겨라. 무상을 두려워하지 마세요. 오히려 그 덧없음이 지금 이 순간을 더 깊고 소중하게 만듭니다. 오늘이 마지막이라면 당신은 무엇을 하시겠습니까? 살아있다는 건 기적입니다. 오늘도 살아내느라 고생했습니다. 행복을 나누면 환희가 되고 슬픔을 나누면 위로가 됩니다. 오늘의 삶의 무게가 내일은 조금 더 가볍기를.